안녕하세요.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티비 여운 인사드렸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일 일요일이고요. 음력은 삼월 이십일일, 일지는 경술일이라고 해서 개날입니다. 약사로는 천구백오십팔 년 제사 대 민의원 선거를 한 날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오늘의 열두 띠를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쥐띠입니다. 화소춘님의 가기공명이라 하였습니다. 이 이야기인즉슨 꽃들이 숲속에서 웃고 있는 그런 모습이니 가히 나의 복을 기약할 수가 있겠더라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상화화목의 자연성복이라 모든 사람들이 화목해지니 자연스럽게 이루게 되겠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주변 사람들도 화목해지고 무난한 하루입니다. 신수도 좋은 날이니 걱정 없이 하루 잘 보내시게 되시겠습니다. 네, 다음은 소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심대불성이여 안분상책이라, 이 뜻을 살펴보자면 오늘 하루는 아무리 큰 마음을 먹고 작정을 하여 일을 하더라도 이루어지는 게 많지가 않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재물수신의 구지부득이라, 재물이 따르지 않는데 신수가 좋지도 또 나쁘지도 않겠더라는 그런 뜻이죠. 오늘은 여러 가지 그 순조롭지가 못한 날이니 내일을 기다리시면서 하루 보내셔야겠습니다. 무난한 날이라고 생각하시고 잘 넘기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호랑이 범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수화제환의 도덕 신선이라 하였습니다. 이 말씀은 화를 쫓아내고 근심 걱정을 제거했더니 마음이 편안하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재족 인증의 길사다득이라, 재물이 풍족한데 시간이 흐를수록 길한 일을 많이 생기게 되겠더라는 그런 뜻이죠. 오늘은 그동안 안 좋았던 일들이 풀려나가고 시간이 흐를수록 그 재운이 들어오겠다니 기대해 보시고 좋은 하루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다음은 토끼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구제불리여 수분재가라, 이 말씀의 뜻을 살펴보자면 우연히 재물을 구하긴 구했는데 이 그 이익이 별로 없고 그저 그렇더라는, 그냥 집에 가만히 있는 거나 마찬가지 결과가 되겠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신상무우여 무사태평이라, 나의 신수는 걱정이 없고 마음만은 편안하니 무사한 하루가 되겠습니다.
마음만 편해도 얼마나 좋겠습니까? 좋은 하루 잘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네, 이번에는 용띠 차례입니다. 신왕제 흥이요 백복병부라였습니다. 이 말씀의 뜻은 몸이 왕성하고 재물이 일어나니 복도 찾아와 주겠더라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태재난망이여 소재가득이라 큰 재물은 바랄 수 없고 작은 것은 얻게 되는 하루입니다. 오늘은 무난하고 평범한 하루입니다. 그 안에서도 이익을 기대해 볼 수가 있겠다니 작은 것에도 만족하시고 하루 잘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네, 다음은 뱀띠를 살펴보겠습니다. 타인지해요 수경불이라 다른 사람이 해를 입히려고 드니 그로 인해 놀랄 일이 생기겠더라는 뜻입니다. 일비일후에 길흉상반이라 한 번은 슬프고 한 번은 근심을 하니 그 길과 흉이 반판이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은 이처럼 좋은 것 또 나쁜 것이 뒤섞인 하루입니다. 하루 잘 넘기시고 내일을 기다려 보셔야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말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재수여의의 일득삼천이라였습니다. 이 말씀의 뜻은 재운이 여유로우니 날로 좋아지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대인 대주의 생계기 중이라 사람들과 술을 함께하고 있으니 모든 좋은 생각들이 그곳에서 나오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누군가와 그 만남이 있고 그 중에서 좋은 아이디어도 생기는 하루입니다. 재운도 상승한다니 무난한 하루를 잘 보내시게 되시겠습니다. 네, 다음은 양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관대남유의 여복식이라였습니다. 이 말씀의 뜻을 남쪽으로 향한다면 복과 더불어 기쁨이 찾아오겠더라는 말씀입니다. 길은 기해요 식록자생이라 길한 운이 찾아왔으니 식록이 스스로 생겨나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식복이서 맛있는 음식도 먹고 기쁨도 있는 날이 되겠습니다. 일신 또한 좋겠다니 기쁜 하루 잘 보내시게 되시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원숭이띠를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오악사독의 지득이안이라 하였습니다. 이 말씀의 뜻을 살펴보자면 다섯 개의 산과 네 개의 맑은 물이 있으니 땅에서 편안함을 얻더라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절처봉생의 흉변유길이라 끊어진 곳에서 생함을 다시 만났으니 흉함이 변하여 길하게 되겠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은 신수가 좋은 날입니다. 밖으로 외출하여 자연을 만난다면 더욱 좋고 몸도 마음도 안락하겠습니다. 새로운 것을 도모한다면 더욱 길하다니 좋은 날이 되시기를 빌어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닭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성심소도의 천사행복이라 하였습니다. 이 말씀을 살펴보자면 성심이 이르는 곳에 하늘의 행복을 주더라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재수신왕의 기륭상반이라 재물은 적어도 몸은 건강하고 좋겠다니 상반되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좋은 행운의 날이 되면서 컨디션도 상승되는 힘나는 하루입니다. 즐거운 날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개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욕소우고요 이사즉길이라 하였습니다. 이 말씀의 뜻은 근심과 괴로움이 많으면 이동을 하게 되면 풀리게 되더라는 그런 말씀이죠. 출행육일에 재가 불리라 집에 머무른다면 좋지 않고 나간다면 유리한 일들이 많겠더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밖으로 나가는 게 좋은 하루입니다. 귀인도 따라주겠다니 걱정 없이 편안한 날이 되시겠습니다. 네, 다음은 오늘의 마지막으로 돼지띠를 살펴보겠습니다. 국위신도요 초신접기라 하였습니다. 이 말씀의 뜻은 꽃과 나무가 신을 불렀으니 좋은 기운을 접하게 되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서방 목성의 우레 조성이라 서쪽 방향으로 목성을 가진 사람은 나에게 도움을 주는 그런 사람이더라는 말씀이죠. 오늘은 좋은 기운이 살아나는 하루입니다. 목성을 가진 사람이 나에게 보탬이 되겠으니 무난한 하루 보내실 수가 있으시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오월 이일 띠별 운세를 살펴봐 드렸습니다. 주말은 잘 보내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계속 비 소식이 있는 것 같습니다. 충전의 시간을 가지시고 컨디션을 끌어올리셔야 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날 잘 보내시기를 바라면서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티비 여운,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오니 부디 다음 시간 만나 뵐 때까지 건강한 몸으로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